그렇게 의원님 그렇게 교활하다고 하면은
자, 이제 마무리해 주시죠.
진지하게 머리를 맞대고 민주화와 화해하자고 얘기하잖아요.
그렇게 말씀하시면, 아니 의원님
진지하게 좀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국회의원이시지만 국무위원한테 교활하다고 하면은 참 그거는 너무 나가신 말씀 같습니다, 솔직히.
아니, 너무 나가지 않았고.
제가.
지난 7월 정무위 법안 소위를 통과한 민주유공자법에 대해서 반대하는 입장이죠.
예, 예. 아니 저 그 법이 저기를 통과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법안 소위를.
예, 예. 소위를 통과.
폭탄 희생자 이한열, 그의 어머니 배은심 여사가 연세대로부터 명예 졸업장을 받는 그 장면입니다. 화면을 좀 더. 예. 이 박종철 아버지와 이한열의 어머니는 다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이 둘은 그냥 고문의 희생자, 최루탄 사망자로 남아 있습니다. 안치웅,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진 대학생, 23년 만에 장례식, 그 어머니 백옥심 여사입니다. 안치웅의 초혼장, 서울대 교정에서 일린 이런 장면입니다. 조정식, 경북 사대부고를 수석으로 졸업하고 서울대 물리학과에 입학한 후 학생운동에 투신해서 86년 반제 동맹사건으로 복역한 후에 출소 후에 서울 성수동의 조그만 공장에서 선반 보조공으로 일하다 날아온 공구에 머리를 맞고 바로 사망한 학생입니다. 서울대 출신 어느 근로자의 죽음이라고 어느 신문에서 짧게 추모했습니다. 이 현재 안치웅은 행방불명자, 조정식은 그냥 산재 사망자로 남아있습니다. 장관께서는 지난 7월달 KBS 라디오에 나와서 민주당이 제출한 민주유공자법은 공적을 알 수 없는 깜깜이 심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반대하는 거죠. 그런데 실제로 이 법안을 보면요.
뭐 여러 가지, 예.
민주화 보상법에 따라서 심의 결정된 사람을 대상자로 특정하고 있습니다. 부마 항쟁자를 포함하면 모두 921명, 사망자 137명, 부상자 784명입니다. 그런데 왜 특정할 수 없다라고 주장하는지 이해가 할 수 없습니다. 자, 인정 절차를 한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민주유공자법 7조에서는 민주유공자가 되려고 하면 보훈부 장관에게 신청을 합니다. 그러면 장관은 민주화 보상심의위원회에다가 관련 사실을 요청합니다. 그게 쉽게 얘기하면 공적 사실을 요구하는 거죠. 그러면 통보를 하게 되고 보훈부 내에 보훈심사위원회에서 심의 결정합니다. 이 절차는 국가유공자법과 동일합니다. 맞죠?
장관님, 국가유공자법과 이 민주유공자법의 공적심사와 통보가 다릅니까? 같습니까?
뭐 저는 꼭 같지는 않다고 봅니다.
아, 틀려요? 그럼 나중에 틀린 거 이유를 해 주십시오.
그렇습니다. 예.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 공적이라고 하는 것이 이 민주유공자법 7조에 의하면 이미 행안부가 발간한 민주화운동 백서에 다 나와 있습니다. 그 관련자 9,713명의 성명, 출생일, 사망일, 사건명, 직업 등이 모두 공개되어 있고 지금도 온라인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 책입니다. 온라인으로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거예요. 이거 깜깜이가 아니에요. 다 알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장관은 그거를 깜깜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깜깜입니까? 공적할 수 없는 깜깜입니까?
제가 좀 말씀드릴
그거 먼저 답변 한번 들어봅시다. 예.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의원님 잘 아시는 그런 우리 법을 입법의 원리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포괄위임 금지의 원칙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여기서 말하는 이 법에서 말하는 민주화 유공자라는 그 개념 그 부분에 대해서 아니 그러니까 제가 의원님 하나만 말씀을
나중에 답변하세요. 우리 저기 박민식 장관의 특징은 토론을 하는 것이 아니라 논쟁을 하면서 시간을 끄는 성격이 있기 때문에 <laughs> 나중에 반박을 하세요. 기자회견 하든지.
예.
자, 나중에 얘기하시고요. 자, 또 하나는 동의대 사태 가해자를 유공자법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안 된다고 그랬어요. 자, 그런데 이 법의 25조에 보면 국보법, 폭력행위처벌법으로 형을 받은 사람은 제외한다고 돼 있어요. 이 내용 알고 있어요?
아니 그 동의대 사건 전체가 아니고 한 명이 포함되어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아니, 그것도 이제 이 사람이 장애 등급을 받은지 알 수가 없고 이 법에 의하면 대상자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도 계속 동의대 사태 관계자도 유공자가 되는 법이라고 반대하잖아요. 그러니까 장관이 얘기하는 논리가 성립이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기 의원님, 예.
아니요, 그것도 나중에 답변하세요. 자, 또 하나 국민적 공감대가 없다 이렇게 얘기해요. 자, 18년 보훈처에서 연구 용역한 걸 보십시오. 민주화운동 우리나라 헌정질서에 확립했습니까? 77.6%가 찬성. 민주화 관련자를 보훈 대상에 포함하는 게 찬성합니까? 69.2%. 60, 70, 80%인데 사회적인 공감대가 없다? 이렇게 장관 주장하는 거죠. 답변 나중에 해주세요. 자, 또 21년에 또 보훈처가 또 조사를 합니다. 민주화운동이 헌정질서 확립에 기여했습니까? 75.8%가 인정을 했습니다. 자, 이 정도면은 사회적 공감대가 확립되어 있다고 볼 수 없나요?
자, 이제 제가 마무리 좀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우리 국민의힘 의원님들께서 이 소위 통과한 날에 민주당이 586 운동권을 내 편으로 만들기 위한 가짜 유공자 양성법이라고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그러나 그날 3월 9일 소위에서 우리 강민국 의원은 저도 개인적으로는 민주유공자 예우법이 절대로 민주당 셀프 특혜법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얘기했어요. 근데 왜 이런 문제 가지고 우리가 정치적인 논란을 거듭하는지. 자, 이제 민주유공자 예우법 처리해야 됩니다. 장관도 잘 아는 박종철을 그냥 공문 희생자로, 이한열을 최루탄 희생자로 나서서는 안 됩니다. 그들이 대한민국 민주주의 발전에 기여했다고 하는 것을 국가도 인정하고 예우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독립, 호국, 민주로 이어지는 보훈 정신의 구현입니다. 민주유공자 예우법을 합의 처리하는 것은 산업화 세력과 민주화 세력의 화해고 보수와 진보의 통합이고 여야 협치로 가는 길입니다. 장관, 더 이상 보훈단체 갈등 또 사회적인 합의가 안 됐다 이런 얘기를 놓고 핑계를 대지 말고 이제는
기본적으로 지금 의원님이 말씀하신 그분들이 보상을 받았다고 해서 다 유공자냐? 그러니까 보상을 받은 사람, 국가폭력에 의해서 보상을 받은 부분과 유공, 공이 있는 것하고는 질적으로 다르다는 점을 꼭 지적을 하고 싶고, 두 번째, 사회적인 공감대가 형성이 되었다라고 하는데 그 부분은 뭐 국가보훈부 장관의 의견보다도 국회에서 그 합의를 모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이게 국회에서 의견을 모아갈 테니까 장관이 쓸데없이 반대하지 마시고 기자회견이라든가 인터뷰 나가서 사실과 다른 얘기를 주장하면서 자꾸 왜곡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아니, 제가 뭐 사실과 다른 얘기를 한 적은 없습니다. 없고, 그 유공자 뭐 시간이 그거니까 말씀하신 대로 아까 박종철 열사다 또 이한열 열사다 이런 분도 있지만 또 많은 국민들이 전혀 생소한 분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남민전 사건이다, 무슨 뭐 여러 종류가 노동운동도 있고 학생운동도 있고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과연 그런 사회적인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느냐에 대해서 여러 가지 아직 이견이 있지 않습니까?
똑같은 얘기를 반복하는 게 우리 장관은 아주 지능적이에요. 이것이 아니다라고 애를 했으면 그건 맞습니다라고 얘기하는데 또 다른 얘기 또 하는 거예요. 자, 난민법 국가보안법이잖아요. 제외예요. 자, 동의대 형법 위반이잖아요. 제외예요. 근데 그렇게 얘기한 척 또 그걸 들이대는 거예요. 아주 지능적이기도 하고, 자, 표현은 내가 오늘 정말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교활하기까지 합니다. 그러지 맙시다.
아니, 너무 그렇게 의원님 그렇게 교활하다고 하면은
자, 이제 마무리해 주시죠.
진짜 민주화와 산업화 같이 가자고 화해하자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렇게 말씀하시면 아니 의원님
진지하게 좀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국회의원이시지만 국무위원한테 교활하다고 하면은 참 그거는 너무 나가신 말씀 같습니다, 솔직히.
아니, 너무 나가지 않았고.
제가.